안녕하세요. 천안나입니다. 제가 일을 계속 다니니까 출퇴근도 하고 이러는데 이제 제가 출연하고 나서는 알아보는 사람들도 있고 좀 이렇다 보니까 되게 좀 바쁘게 정신없이 보냈던 것 같아요.
언니 진짜 럽스타냐 그러는 거야.
아, 강렬이랑.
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게 뭐가 럽스타야? 막 이랬단 말이야.
럽스타 논란이 또 있었죠.
아, 당연히 아니지. 당연히 아닌데 갑자기 친구가 너 럽스타그램이라는데? 이러 도대체 누구랑? <laughs> 도대체 누구랑?
상대방이 없는 럽스타. 짝사랑.
그제서야 본 거야. 근데 강렬이랑 나랑 올린 그 게시물을 올린 게 몇 분 차이가 안 났던 거지. 그래서 내가 강렬이한테 연락을 했어. 야, 우리 럽스타그램이래. <laughs> 그랬더니 그 친구도 모르는 거지, 영문을. 그래서 아, 그냥 너가 지워라. 그래, 아니 너가 지워라. 서로 막 이랬단 말이야.
막 답답한 거 있지. 언니 냉삼.
우선 출퇴근, 시그널 하우스에서 출퇴근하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. <laughs> 지하철에 앉아서 갈 수 있어서. <laughs> 그래서 아, 진짜 여기가 내 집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웠고요. 그 8명이 되게 정이 많이 들었어요, 한 달 동안. 그래서 그 친구들 얼굴도 보기 힘든 거예요. 각자 이제 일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정들었는데 보기가 힘들었던 게 아쉬웠죠. 아, 다 인기가 너무 다 많았는데? 근데 4명 다 이제 좋아해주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의동 오빠 팬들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너무 자상하다고 진짜 막, 진짜 그랬어요. 이 스토리와는 조금 관계없을 <laughs> 수도 있지만 제가 의동 오빠랑 처음 데이트했을 때 갈비를 먹는 게 되게 제가 봐도 진짜 잘 먹는다 이렇게 봤고 그 뒤로 되게 잘 먹는 캐릭터가 됐나 봐요.
아주 야무지게 잘 먹었어요.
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저보고 막 밥잘천이라고 <laughs> 밥 잘 먹는 <laughs> 천안나라고 점심 때 밥잘천 밥 먹으러 가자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아, 지금의 밥잘천은 없습니다. <laughs> 아, 그때가 그래도 제일 찐 상태였어서 지금 다시 돌아온 거예요. 그때는 진짜 밥잘천이어서.
근데 천안나 씨 살이 많이 빠졌어요.
아, 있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장면이거든요. <laughs> 같이 포켓볼을 치러 갔었을 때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이제
너희가 남자라면 누구한테 반할 것 같아?
아, 남자라면?
좀 어려워. 그치?
나는 민재 언니. 언니가 사는 거잖아.
근데 나도 네가 좋아. 뭔가 아니 근데 진짜로 아니 왜냐면 좀 약간 반전 매력?
우리 잠깐 자리를 좀 비켜줄까?
아, 내가 남자였다면 여자 중에 누구 좋아했을 것 같은지 이런 거.
와, 그거 재밌다.
지연이는?
난 안나 언니?
<laughs> 왜?
왜 이렇게 좋아해?
너까지 하면 세 표야.
아, 언니도 안나 언니를 했어?
어.
세 표 맞네.
아, 진짜? 나야?
몰표 받았네.
기분 좋다. 나 이제 집 가야
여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도 뭔가 여기서 제 할 일을 다 한 것 같다 이런 생각 들고 <laughs> 이제 집에 가도 되겠다 막 이런 생각 들고.